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창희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졌습니다. 지금 영하 십 도네요. 차는. 오늘 온도가 하루 종일 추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 저녁에 면접이 있으니까 퇴근이 일단 야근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낮 시간을 잘 활용해가지고 오늘 교육도 있고 회의도 있고 빡빡하거든요. 오전이 빡빡하고 오후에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 오후에는 좀 밀린 행정일들을 하고 저녁 면접 준비랑 어, 일월 말에 채용 세미나가 있거든요. 그 채용 세미나 준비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는 어때?
현재 장안동은 구름이 조금 있어요. 이후 오전 일곱 시에는 맑고 여덟 시에는 구름이 많겠어요. 기온은 영하 십일 도에서 영하 사 도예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이에요.
어, 십일 도. 차 창문 다 닫아줘. 어, 날씨가 이제 뭐 바람을 쐴 수 있는 날씨가 아닌데요. 자, 이제 이십 일입니다. 어, 제가 어제 퇴근하고 나서 계속 하루, 하루 종일 아침에는 불경필사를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희한한 것 같아요. 제가 아침마다 그 불경을 필사하는데 그 불경책을 딱 읽은 다음에 한 페이지를 딱 읽고 그 옆에다가 그 읽었던 내용이나 그걸 읽고 느꼈던 감동 같은 거를 제가 그 옆에다가 감상문을 적거든요. 근데 어제 아침에 불경을 딱 랜덤으로 딱 폈더니 어, 항상 말이나 행동이나 이 생각까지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선업이 쌓이고 선업이 쌓여야만 어떤 행운이 온다. 약간 그런 글을 제가 읽고 썼거든요. 법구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 요즘 법구경을 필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 어제 제가 정말 이상한 일이 많고 뭐 약간 뭐라고 표현할까요? 좀 복잡하고 짜증나고 그런 일이 많았거든요. 어제 하루를 숫자로 표현한다고 하면 일팔이에요. 일팔. 그래가지고 아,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운전하다가 만나서 앞에 끼어드는 사람도 이상하게 끼어들고, 그래서 제가 빵빵거렸더니 옆으로 와가지고 창문 내리고 뭐라고 막 어쭈저쭈 하는데, 이제 저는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제가 창문을 내려가지고 똑같이 싸우진 않아요. 왜냐면 저는 제 성격상 어 제가 창문을 내려서 제가 욕을, 욕을 같이 하기 시작하면 그 누가 됐든 제가 욕을 더 잘할 것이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자극돼서 내린다고 하면 저도 내릴 것이고, 내려서 만약에 싸워서 멱살이라도 잡게 되면 그 아저씨는 그날 얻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 성격을 뻔히 잘 알기 때문에 아예 대응 자체를 안 해요. 또 내리 귀찮잖아요, 내리면. 그래서 떠들던지 말던지 그렇게 하고 실랑이 벌린 사람도 어제 두 명이나 있었어요. 그래서 평소에 잘 있기 힘든 일들이 어제 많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제 퇴근해가지고 가족들이랑 밥을 먹는데, 아, 오늘 되게 이상한 일이 많았다고, 되게 짜증나는 일이 많은 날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어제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길 거니 항상 긍정적 생각과 마음과 이걸 유지해라, 이런 부처님 말씀이 아침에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소름 끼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갑자기 그 생각 드니까 좀 이따가 출근해가지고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좀 이따 출근해가지고 제가 또 불경책을 법구경을 딱 폈을 때 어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라는 가르침이 거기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저는 제가 이게 농담처럼 절에 안 다니시는 분한테 아침에 불경 필사하는 게 어떤 나만의 어떤 타로 카드다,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뭔가 그 이런 거에 약간 이제 꽂히면 안 되는데, 뭔가 이 행운을 점쳐보는 점괘와 같은 불경을 그렇게 읽으면 안 되는데 어쨌거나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날이 이십 일을 이제 어? 차에다가 제가 놔두는 음악 듣고 영상을 트는 그런 휴대폰인데 얼어가지고 영하 십 도라 가지고 얼어서 그러는지 지금 안 켜지고 있어요. 야, 이 휴대폰도 얼마 전에 그 유, 여행 유튜버가 야쿠츠크에 가서 영하 오십 도에서 휴대폰 배터리 쫙쫙 달고 핸드폰 꺼지는 그런 영상을 제가 봤는데 영하 십 도인데 갤럭시 꺼지네요.
사실 자동차 안은 밖이랑 온도가 달라가지고 아무리 밤에 내가 휴대폰을 여기다 놨지만 차 안이 영하 십 도는 아니었을 텐데 휴대폰이 꺼지는 건 조금 이해는 안 됩니다. 뭐 과학적으로는 날이 추우면 이제 배터리가, 배터리가 이렇게 쉽게 에너지가 소모되는 거는 제가 알겠는데 배터리가 꺼졌다는 거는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어찌 됐건 어, 일월이 이제 삼십 일인데 이십 일이 됐다는 거는 엄청 마음 바빠지는 거죠. 남은 십 일 동안 뭐가 있나 생각해 보니까 대구에 있는 부동산 회사 한 군데랑 엠오유도 맺어야 되고 대구에 한 번은 갔다 와야 되겠죠. 그리고 속초 탐험도 한 번은 할 것이고 어, 채용 세미나, 에듀일 부동산 채용 세미나도 하루 있고 또 주말 빼고 나면은 실제로는 한 오, 육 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사이에 지금 예약되어 있는 우리 중개사분들의 계약이 또 여러 건이 있어가지고 계약하려고 여기저기 많이 달아, 다녀야 되고 특히 내일 계약이 많아요. 그래서 내일은 하루 종일 계약하러 다녀야 되고 또 관리하고 있는 피엠 건물 중에 임대료 인상 관련돼 가지고 제가 어제도 여의도에 한번 갔다 왔는데 이번 주에 한 번은 더 여의도에 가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일상이 뭔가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그날 해야 될 것들이 딱딱 정, 정해져 있는 거는 어떤 생각에서 보면 좋을 수도 있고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이 몸이 부서지지 않는 한 놀 수도 없는 거예요. 왜냐 할 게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근데 그게 내일 할 거 모레 할 거 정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막 한 달 두 달 후에 이, 그 스케줄도 정해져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뭐 뭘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제가, 제가 다 만든 스케줄이라 가지고 어디 가서 원망할 수는 없고 제가 그렇다고 뭐 그 스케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건 아닌데 스트레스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오늘도 아침에 딱 일어나는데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몇 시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몇 시야?
오전 여섯 시 삼십삼 분이에요.
요즘은 해 뜨는 시간 몇 시야?
오늘 해 뜨는 시간은 일곱 시 사십삼 분이에요.
해가 한 시간 십 분 후에 뜰 정도로 지금 그렇게, 어, 이른 시간이거든요.
어, 여름에 여섯 시 반이랑 겨울에 여섯 시 반은 차원이 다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여름이든 겨울이든 무조건 다섯 시 한 이십 분쯤은 집에서 나와가지고 제 동네 개인 사무실에서 뉴스도 좀 보고 커피도 좀 마시다가 그 마시던 커피를 이렇게 항상 들고 출근하는 인생을 지금 이십구 년째 살고 있기 때문에 몸이 아프다고 안 일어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가끔가다 뭐 미라클 모닝 한다고 하는 분들이 미라클 모닝을 한다고 분명히 얘기는 했는데 며칠 못하는 걸 보면 어, 그게 쉬운 게 아닌데 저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뭐 이렇게 저는 생각은 들어요. 그걸 지키려면 남과의 약속을 많이 해야 돼요. 자기와의 약속은 소용이 없어요. 남과의 약속을 빼곡하게 하라. 그래야 뭔가 내가 내뱉은 미라클 모닝을 한다고 말을 하지 말고 미라클 모닝을 해가지고 아침 여섯 시 반, 일곱 시에 남과 하는 거를 많이 만들어 보세요. 그 지키지 못하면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그래가지고 나와의 약속은 생각보다 나의 의지를 내가 설득합니다. 아유, 창희야, 오늘 하루 좀 더 자도 돼. 이렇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과 엮여 있어서 내가 안 지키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뭐 남이 어떻게 생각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같이 하기로 한 게 망쳐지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며칠부터 며칠까지 같이 도쿄로 부동산 투어를 가기로 했는데 비행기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비행기를 타야 되고 여덟 시 비행, 여덟 시 반 비행기를 김포에서 타려면은 한 시간 반 전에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덟 시 반 비행기 타려면 일곱 시까지는 공항에 들어가야, 체크인하고 들어가야 되고, 일곱 시까지 공항에 들어가려면 여섯 시나 다섯 시 반 정도에는 집에서 나가야 되고, 그러려면 네 시 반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laughs> 평상시에 맨날 게을러가지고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막 이렇게 일어나는 사람들, 특히 회사원들은 그런 게 좀 드문데 자영업 하시거나 그 자영업 중에서도 어떤 뭐 음식이나 이런 거가 아니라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 솔직히 부동산 중개하면서 아침에 여덟 시, 일곱 시 이렇게 사무실 여는 사람들이 드물잖아요. 근데 전 그렇게 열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 엄청 뭔가 달라집니다. 그 어제 유니클로 일본 회장님이, 일본 최고의 부자잖아요. 유니클로 회장님이 쓴 글 중에 이런 내용을 제가 잠깐 봤어요. 정확하게 내가 워딩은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옷가게라고 하지만 열 시, 열한 시에 열지 말고 일곱 시에 옷가게를 열으라는 거예요. 유니클로 초창기에 그렇게 하셨나 봅니다. 왜냐? 일곱 시 때에 밖을 나서는 사람들 있죠. 직장인, 학생. 직장인이나 학생들이 옷을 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출근길이나 등교길에 옆을 봤을 때 옷가게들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지금 저도 왕십리 뉴타운인데 옆에 저렇게 옷가게가 보이거든요. 닫혀 있잖아요. 일곱 시에 출근하는데 옷가게가 열려있다. 음악이 막 흘러나오고 있다. 근데 예쁜 옷이 눈에 보인다. 나한테 필요한 옷이 보인다. 뭐 오늘 추우니까 패딩이 보인다. 그럼 들어가서 평소에 옷을 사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 가게는 매일 아침 일찍 연다고 생각하니까 오늘은 그냥 스쳐 지나갔어도 아, 내일 출근하는 길에 저기서 저 쇼윈도에 걸려있는 저 패딩을 사야겠다. 저 코트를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그 옷이 팔린 거잖아요. 가게를 열었, 열었을 때와 열지 않았을 때 매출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뭐 가끔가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뭐 효율이 떨어진다, 인건비가 안 맞는다, 뭐 전기요금이 안 맞는다, 뭐 그런 소리 하거든요. 아니, 그 시간대 아르바이트 쓸 생각하지 말고 사장이 자기가 일해야죠. 어떤 사업을 한다는 개념은 nine to six가 아니라 이십사 시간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내가 일을 할 각오로 내가 사업을 오픈하는데 인간이기 때문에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되니까 배고프면 밥 먹고 피곤하면 잠을 잘 수는 있지만 그 외에 다 눈을 뜨고 장사를 한다. 그 외에 다 눈을 뜨고 부동산을 생각한다. 부동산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원히? 영원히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벌 때까지만. 그래서 생각보다 그 일 년 정도 투자해가지고 충분히 얼마든지 인생 전환할 수 있는데 어제도 저희 회사에 입사하겠다고 하시는 분 한 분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아, 되게 안타까워요. 제가 선입견이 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을 만나가지고 한 십 분만 얘기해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아, 뭐 저 부동산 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어디서 자격증은 따가지고 와가지고 그 사람 시간 아, 시간 아깝게 졌던 그 무슨 이상한 소리 하고 있나.
이 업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자격증은 땄는데 일할 자세가 하나도 돼 있지 않는데 와가지고 저딴 소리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어제 조금 들었어요. 부동산을 할 거면 부동산 쟁이처럼 일을 하고, 그게 나의 사업이라면 사업을 하는 일반 사업가처럼 일을 해야죠. 그 어디 공인중개사로 일하는 사람이 nine to six라고 있어요. nine to six에는 핵심적으로 일하고 nine to six 전후에는 그 일을 준비하거나 정리하기 위한 시간으로 또 일을 하고 또 아이디어도 내고 일과 놀이의 경계도 완전 없애고, 숨이 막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주말에 하루 쉬면 되잖아요. 일요일날 푹 쉬면 되잖아요. 일요일날. 일주일이 칠 일인데 주 칠 일을 못한다 하더라도 주 육 일은 해야죠. 대신 그 주 육 일을 몰입도 있게 일과 경계, 놀이의 경계 없이 뭐 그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어제 유니클로 회장님의 글에서 한번 생각해봤어요. 옷가게라도 새벽에 열어라. 옷가게라도 늦게까지 해라. 그건 뭐 상황에 따라 틀린 거겠지만 어 그거를 진짜 뭐 옷가게를 하고 있는데 새벽같이 열어라, 늦게까지 해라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또 멍충이들이 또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뭔가 좀 더 일하고 좀 더 성실하고 좀 더 몰입해봐라, 약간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야죠. 자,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동대문 디디피 지나가지고 을지로에 이제 진입하니까요. 회사 가면 여섯 시 사십칠 분 사무실 올라가가지고 법구경 한 귀절 쓰고 스타벅스 가가지고 어 요즘은 틈만 나면 글이 잘 써져가지고 계속 소설을 쓰고 있는데 어제 오십삼 페이지까지 진도가 나갔거든요. 이번 주에 쓰는 김에 맥시멈으로 써가지고 한 팔십 페이지 이상을 만들어 놓고, 원래는 한 백삼십 페이지만 써도 책이 되는데 제가 만약에 삼백 페이지짜리 책을 쓴다고 하면 원고가 백삼십 장 정도 필요한데 지금 벌써 올, 이번 주에 팔십 페이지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설날 전에 원고가 다 써지는 건데 대신에 글의 양이 더 많아가지고 백삼십 페이지가 아니라 삼백 페이지 정도 쓰기로 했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원래 시월 삼십일까지 원고를 다 써서 두께 이만한 육백 페이지짜리 소설책을 쓰기로 한 건데 지금의 속도로 봐서는 거의 삼월 말이나 사월 중순이면 원고 다 쓰지 않을까. 그래서 희한한 게 어제 꿈을 꿨어요. 원고가 너무 빨리 써져가지고 제가 소설이기 때문에 책 표지를 양장본으로 하고 싶은데 표지 디자인하는 꿈을 꾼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제 밤에 바닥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노트북도 <laughs> 거꾸로 들어놓고 노트북의 면을 보면서 계속 영상도 보고 있지만 쓰고 있던 글의 마지막 부분을 제가 보면서 아, 내일은 이 뒤를 이렇게 이어나가야겠다, 이렇게 이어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잠들었다 보니까 꿈에서도 글쓰기와 관련된 자동 연산이 계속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꿈에서 책 표지 디자인하는 게 나왔겠죠. 그래서 참 가지가지 한다 저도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좀 이따 스타벅스 가서 한 삼십 분 정도는 또 글도 써보고, 삼십 분 정도면 또 반 페이지나 한 페이지 정도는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도를 뺄 수 있을 때 짝짝 빼가지고 올해 지금 느낌으로는 올해 책 세 권을 쓰겠다고 얘기했는데 무난히 책 세 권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제 할 짓 다 하고 일 다 하고 잠 줄여가면서 주말 줄여가면서 저녁 시간에 안 놀고, 저는 이제 술도 안 마시기 때문에 그 모든 놀이와 가-, 관련된 시-, 시간들을 다 가용 시간을 뽑아가지고 글쓰기를 하는 건데, 그 글쓰기가 저에게는 골프장 가는 것이요, 술집에 가는 것이요, 친구들 만나는 거고, 당구장 가는 거고, 노는 거고, 영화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전부 다 활용해가지고 부캐에, 어, 작가의 활동을 하는 것이다. 아, 왜냐면 사람들이 저한테 그 하는 일 하나도 없이 글 쓰는 줄만 아는 사람들도 계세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거를 설명하고 싶지도 않지만 그 억울한 소리는 듣기 싫어가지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린다면, 니네들이 회사 다니는 것보다 훨씬 빡세게 회사 다니면서 시간을 쪼개고 잠을 덜 자서 글을 쓰고 속초를 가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치겠습니다.